와, 됐다. 자이언트 블레이즈 나와라. 와, <laughs> 개큰데? 소환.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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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번에 보여드릴 마크 컨텐츠는 바로바로 초대형 제작대로 마크 깨기.
뚜뚱.
자, 예전에 초대형 아이템을 만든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더 엄청난 초대형 아이템들을 만들어서 마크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일단 제작대를 만들어야겠죠. 나무를 일단 캐줄게요. 좋았어. 자, 이제 제작대를 하나 만들어주고 설치. 그리고 여기서 더 큰 제작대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Big crafting table. 자, 이거를 옆에다가 딱 설치해주면은 짜잔! 와! <laughs> 정확히 4배 크기네. 우와. 자, 이걸 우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더 큰 아이템들을 만들 수 있는 창이 생깁니다. 자, 어떤 아이템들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얍! 오! 저런 식으로 5개의 초대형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초대형 나무 곡괭이 하나 만들어볼까? 짜르륵 해주고 짜르륵 뚱뚱 해주면 바로바로 giant wooden pickaxe. 오, 커! <laughs> 자, 한번 캐보겠습니다. 이야따! 오! 블럭들이 쫙쫙 들어오는구나. 좋아 좋아. 오, 석탄까지. 자, 다음에 뭐 만들어 볼까요? 자이언트 피그? 돼지고기 8개랑 이거 정글나무 묘목만 있으면 되네. 오케이. 묘목아 나와라. 묘목 나왔네? 언제 나왔지? 자, 그리고 이제 돼지를 잡으면 되는데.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마지막 샷! 그렇지. 자, 딱 8개 모았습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나와라 자이언트 피그. 얍! 와, 미쳤는데? 자, 이거 한번 소환! 와! <laughs> 자이언트 피그다. 뭐야, 가지마 가지마. 뭐야, 탔어. <laughs> 잠깐만. 와, 조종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뭐야. 우후, 가자. 이거 돼지 한번 잡아볼까? 잡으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죽어라, 미안해 돼지야. 오! 고기 겁나 많이 나왔어. 오, 64개. 좋아. 자, 이번에는 자이언트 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와, 흙도 개커요. <laughs> 자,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냠! 오! 흙집이 생겼어. 뭐야, 안녕하세요. 상자가 있습니다. 열려라. 오, dirt sword? 또 뭐 능력이 있는 건가? 냠! 와, 뭐야. <laughs> 흙으로 변하잖아. 야! 골렘아, 너도 흙으로 만들어줄게. <laughs> 자, 이제 다음 아이템 또 만들어볼까? 자, 이번에는 giant stone multitool. 돌도구 다 만들어야 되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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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해주면은 바로바로 giant stone multitool. 도끼랑 곡괭이랑 삽이랑 괭이가 모두 합쳐진 <laughs> 미친 multitool이 나왔습니다. 이거 그럼 다 쓸 수 있는 건가? 와, 뭐야 갑자기. <laughs> 아, 이렇게 다 캘 수 있는 거야? 삽도 되고 곡괭이도 되고. <laughs> 대박인데 여러분들 이거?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 자, 마지막 하나는 bigger crafting table. 와, 뭐야, 제작대 몇 개 필요한 거야. 따르르르르르르 해주고 가운데 딱 해주면 바로바로 bigger crafting table. 나라. 와, 뭐야, 부셔졌어. 자, 더 큰 제작대 설치해보기 전에 일단 철셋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철을 캐자. 그렇지. <laughs> 철 뽀샤버리게. 철 주기야 무려 49개. 좋았어. 바로 철셋 맞춰줄게요. 뚱뚱뚱뚱 해주면은 바로바로 철셋 완성. 자, 이제 지옥에 갈 시간입니다. 용암호수만 찾으면은 바로 지옥에 갈 수 있어. 여기 용암호수 있으면 개꿀. 잠깐만. 아, 잠깐만. 와, 뭐야. 와, 좀비가 밀었어. <laughs> 아무튼 용암호수 찾았습니다. 지옥문 완성. 예. 자, 이제 갑시다, 지옥으로. 자, 지옥에서 이제 더 큰 제작대를 설치! 와우! 자, 이 더 큰 제작대에서 뭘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죠. 와, 뭐야. <laughs> 개 커졌는데, 여러분들? 자, 봅시다. 와, 또 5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어, 뭐야, 자이언트 블레이즈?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아, netherrack이랑 용암 양동이 필요하네. 오케이. 자, 물 버리고, 자, 용암 뜨고요. netherrack 해버려! <laughs> 우후! 와, 됐다. 자이언트 블레이즈 나와라! 와, <laughs> 개 큰데? 소환! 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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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깜짝이야. 나 죽는 줄 알았네. 너 착한 애니? 얘 나 공격 안 해. 나 쳐다보고 있는데 공격 안 해요. 그렇다면 설마 돼지처럼 탈 수 있니? 냐? 오케이. <laughs> 가자. <laughs> 자, 요새를 아주 신나게 찾아볼까요? 어? 요새 바로 근처에 있었네. 대박. <laughs> 오케이, 여기다 주차. 자, 여기다 주차해놓겠습니다. 너 어디 사라질 거 아니지? 너 가만히 있을 거지? 자, 그리고 여기다 설치해놓고 이제 giant iron multi-tool 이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철도구랑 블레이즈 막대기 5개. 블레이즈 잡아와야겠다. 후하! 후후! 후후! 오케이, 5개 다 모았다. 자, 이렇게 해주면 바로바로 giant iron multi-tool. Right click to use fire ability? Right click하면 fire ability가 있다는데? 어, 뭐야. 안 돼! 으아! 어그로 끌렸다! <laughs> 도망가자, 블레이즈! 우후! 뭔 소리야. 피그 좀비 왜 맞아? 피그 좀비 때문에 너무 위험하니까 일단은 엔더맨부터 잡을까? 우후! 우후! 와, 뭐야, 뭐야, 뭐야. 엔더맨, 엔더진주 여러 개 나왔습니다. 와, 3개 나왔다. 그렇지. 죽어라! 우후! 마지막 샷! 좋아요. 진주 다 모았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얘도 블레이즈잖아. 얘 잡으면은 돼지처럼 블레이즈 막대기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보니까. 이지야, 미안해! 죽어! 그래, 와! <laughs> 이거지. 그럴 줄 알았어, 이 자식. 자, 막대기 다 모았습니다. 이제 돌아갈게요. <laughs> 자, 지옥 졸업했습니다. 이제 또 뭐 만들지 한번 볼까? Giant X-rayer 이거 만들어볼까? 유리가 겁나 많이 필요하네. Redstone이랑. 아, redstone 바로 있다. 개꿀. <laughs> 이걸로 한번 캐보자. 어, 뭐야, 이건 하나밖에 안 캐지네? 아, 이거 하나씩밖에 안 캐지네. Redstone 충분. 이제 유리를 만들려면 모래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야겠네요. 어디? <laughs> 이건 우클릭하면 이렇게 캐지네. 와우! <laughs> 개꿀! 자, 모래를 캐줍시다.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자, 이제 모래를 다 구워주자. 자, 유리 공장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자, 유리 41개 좋았어. 자, 삥 둘러싸 준 다음에 redstone을 가운데 둘러싸 주면은 바로바로 giant X-rayer. 대체 이게 뭐야? 블럭에다 우클릭하라는데? 얍! 와, 뭐야? 아, 이렇게 다 비치는 거야? 아, 근데 시간 제한이 있나봐. 이게 한 5초 정도? 3초? 계속하면 이거 계속 볼 수 있는 건가? 어, 안 돼! 엑스레이 다 써버렸어. 아니, 나는 계속 쓸 수 있는 건지 알고 계속 눌렀지. <laughs> 자, 그 다음에 giant multi armor 이거 한번 만들어보자. 일단 깃털이 필요하니까 닭을 찾아야 하는데. 어, 저기 있다, 닭 있다, 닭 있다. 얍! 그렇지! 옷을 다 벗어 던지고 신발, 그리고 마지막 블레이즈 막대기 주면은 giant multi armor. 자, 여러분들 giant multi armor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초라하냐? <laughs> 우클릭 해볼게요. 얍! 오! 오, 대박, 입어졌어요, 여러분들. 철새에서 인챈트가 되어 있는데, 아, 웅크리기를 3초 동안 하면은 슈퍼 점프를 한다는데, 벌써 한번 웅크리기 해보겠습니다.
땅! 이게 슈퍼점프야? <laughs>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이거 또 있어. Giant crafting table. 제작대가 무려 33개가 필요하네요. 미친. 이렇게 밑둥을 조지면은 한 번에 나무가 사라지는 마술. 이야 냐 됐다. 설치. 오, 와, 이제 화면이 꽉 찬다. <laughs> 자, 여기 이번에 4개를 만들 수 있네요. 일단 giant diamond apple부터 만들어보자. 자, 다이아 찾으러 갑니다. 가자. 후후 후후. 오, 다이아다. <laughs> 오, 다이아 또 찾았다. 우후, 와, bedrock까지 왔습니다. 다이아 64개. <laughs> 자, 이제 초대형 다이아몬드 애플 나와라. 와, 개크다. <laughs> 자, 이거는 이따가 엔더월드 가서 먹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만들어보자. 빅 청구스 자이언트 토끼 한번 만들어볼게요. 황금 당근이 필요하네. 당근은 여기 주민마을에서 쌤 쳐오면 되지롱. 키읔. 오케이, 당근 아주 많이 있네. 자, 당근 다 모았습니다. 좋아요. 당근 4개 두고 금족을 둘러싸워주면은 황금 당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더의 눈 또 4개 만들어주고요. 자, 이제 사막에 있는 토끼를 잡아서 토끼 가죽을 얻어야 되는데, 토끼 발견! 토끼야, 도망가지마! 나 착한 사람이야. 가죽만 내놔. <laughs> 가죽만 줘! 와, 이 무빙 미쳤는데? 야! 하! 흐아, 잡았다! 자, 토끼 가죽 6개나 나왔습니다. 자, 자이언트 제작대 설치해주고 자이언트 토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와라! 오케이. 자, 자이언트 토끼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mega crafting table 또 있어? 무려 제작대 45개가 필요합니다. 뽀샤뽀샤! 우후! 나무비가 내려와. 자, 좋습니다. 제작대 45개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mega crafting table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와라! <laughs> 자, 이제 자이언트 토끼를 한번 소환해 볼게요. 얍! 안녕 토끼. 움직인다. 너도 탈 수 있니 설마? 얍! 오! 타졌다. 자, 토끼니까 점프력 겁나 높지 않을까? 점프! 뭐야! 아니, 너무 높잖아. 잠깐만. <laughs> 점프를 적당히 해야지. 여기 어디야? 점점 떨어지는데? 잠깐만. 떨어져. 아, 죽는 거 아니야. 뭐야? 살았는데? 아, 얘 타고 움직일 수 있다. 자, 이제 다 엔더의 눈으로 바꾸고 엔더의 족 찾으러 가겠습니다. 가자! 뭐야? 에? 아, 설마 토끼가 엔더의 족 위치로 데려다 준 거야? 너 뭐야 너? 너 진짜 좋은 애구나. 고마워 토끼야. 넌 살려줄게, 안 죽일게. 뻥이야, 흙이 되어라. 자, 이제 여기 파면 엔더의 족이 나오겠죠? 엔더의 족 언제 나와? 나와라. 나왔다, 엔더의 족. 자, 이제 엔더 포탈만 찾으면 끝입니다. 잠깐, 좀벌레가 여기 있다는 것은 설마? 설마 여기가 엔더, 와! <laughs> 진짜다. 자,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 가자! 야! 자, 여기서 이제 자이언트 다이아 사과를 먹어보겠습니다. 야미! 오, 다이아 세트으로 바뀌었어요. 보호법 걸리고, 오, 3초 동안 웅크리면 또 슈퍼점프. 3초 웅크리기 가자. 3초 웅크리기, 와! 오, 점프가 더 높아졌어. 좋아. <laughs> 아, 이것도 바뀌었네. 다이아몬드 multi-tool로 바뀌었다, 이거. 자, 이제 여기서 mega crafting table 설치하고, 오, 와, 뭐야. 와, 겁나 커. 잠깐만. 너무 확 커진 거 아니야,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얍! 와, 뭐야. 하면 잘렸어. 잠깐, 이거 창 크기를 줄여야 될 것 같은데. 비디오 설정에서 줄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한 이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됐다. 다 나온다. 오케이. 자, 딱 하나 만들 수 있네요. Giant dragon cannon? 와, 엔더돌 몇 개 필요. 엔더 진주 딱 하나 필요하네. 자, 이거 giant diamond multi-tool 한번 써보자. 이것도 우클릭인가?
와, 뭐야. <laughs> 와, 뭐야, 다 모았다. <laughs> 자, 엔더도 다 모았습니다. 이제 엔더 진주 하나 얻으면 된다. 야, 엔더 진주 내놔라. 엔더 진주 내놔라. 그렇지. 가자. 나와라. Giant Dragon Cannon. Right click to shoot. 아, 나 dragon 쏘는 이거 발사할 수 있다. 드래곤볼. 이걸로 수정 터트리면 되겠는데? 그렇지. <laughs> 마지막 라스트. 뿌! 그렇지. 너 이제 죽어라, 자식아. 가자, dragon. 그렇지. <laughs> 자, 깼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초대형 아이템들을 만들어서 마크를 깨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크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